극적으로 몸속 염증을 없애주는 부작용 없는 천연성분 세 가지로 간편하게 염증 관리하세요. 와, 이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 하실 거예요. 그동안 염증으로 왜 이 고생을 했을까 하실 거예요. 딱 일주일만 매일 아침 공복에 따뜻하게 한 잔 마셔보세요. 어떻게 이렇게나 극적으로 염증이 사라질까? 이보다 더 좋은 염증 관리가 있을까 하실 거예요. 이제부터 천연 항염차 레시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천연 항염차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울금입니다. 울금 속 커큐민 성분은 몸속 염증을 극적으로 낮춰줍니다. 염증뿐 아니라 암, 치매 등을 감소시킵니다. 염증 관리를 위해 딱 하나만 먹어야 한다면 단연 울금 커큐민입니다. 천연 항염차 두 번째 성분은 생강입니다. 생강의 주요 성분인 진저롤, 쇼가올 등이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억제하여 염증을 감소시킵니다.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관절염, 근육통과 같은 염증성 질환의 통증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두통 완화, 피로회복, 저혈압 개선, 혈당 조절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. 천연 항염차 마지막 조합은 바로 요즘 가장 핫한 레몬입니다. 레몬즙은 한 번에 얼음틀에 얼려두면 매일 꾸준히 섭취하기 좋아요. 레몬의 풍부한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염작용을 하며 염증을 억제합니다. 몸이 늘 무겁고 피곤한가요? 식사를 하고 나면 소화가 잘 안되고 더부룩한 느낌이 자주 드나요? 그렇다면 천연 소화제이자 천연 피로회복제인 레몬을 따뜻한 물에 연하게 타서 딱 일주일만 마셔보세요. 더부룩했던 속이 싹 내려가고 피로가 싹 사라집니다. 울금, 생강, 레몬 조합의 염증 완화차 하루 섭취 적정량과 체내 흡수율을 높이는 섭취 방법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